안녕하세요, 앨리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학 마지막 날 기념으로 이 층 액계를 소개해봤어요. 이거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입니다. 오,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있고요. 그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거부터. 요거는 제가 방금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노른자 액계거든요. 근데 카메라 때문에 카메라가 넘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카메라가 넘어져서 그냥 이렇게 됐는데 이거 이 층 액계 백 퍼센트 맞고 제 출처인 노른자 액계예요. 이 층은 약간 점토스러우면서 일 층은 진짜 너무 액체 같았어요. 물액계 있죠? 물액계 같은 거고, 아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릴 거 한 개 더 있어요. 액계입니다. 이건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진짜 느낌 좋고 진짜 추천드리는 액계입니다. 손에도 이 층이, 이 층은 안 묻는데 일 층은 좀 묻었었거든요. 근데 둘 다 잘 묻었어요. 근데 합치니까, 합치고 오, 제 출처인 이 마블링 액계를 넣으니까 그냥 살아나더라고요. 확 손에도 안 묻고. 근데 처음엔 진짜 진짜 손에 묻었고, 이게 이제 제가 만든 지 일 년이 지났어요. 아니 일 년이라 아닌데 한 사 개월 정도 지났어요. 저거 진짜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진짜 사 개월이 지났는데 이 층 액계가 되었다고. 제가 어, 이, 이 주 전에 봤거든요, 이거를. 근데 이 주 만에 제가 이 주 보고 오늘 아침에 그냥 이렇게 만지, 오늘 그 제가 부산에 있다 와가지고 이렇게 부산 가기 전에 이렇게 톡톡톡 만지고 갔는데 금세 이 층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녹차 액계, 녹차, 아, 초록잎 액계. 이 층은 진짜 진짜 점토스럽고, 점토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냥 윤기가 흐르는 점토고요. 일 층도 약간 점토스러움이 있는데 더 이렇게 더 뭐라 해야 되지? 더 잘 흐른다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얘는 진짜 점토 같은데 얘는 그냥 액체 괴물. <coughs> 제 목소리가 좀 쉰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저는 양이 많을 경우에는 그냥 버려버리거든요. 쓰레기통. 나중에 버릴게요. 얘는 버릴 거. 그리고 얘는 닫고 꼭 제출처인 마블링 하늘 액계. 이거는 일단 이 층인데요. 제가 일 층, 이 층 분리해놔서 분리하고 이렇게 영상 찍는 거라서 그 점은 정말 정말 죄송해요. 느낌도 좋고 이 영, 이 영, 이거 만드는 영상은 저 안 올렸고요. 제출, 백 퍼센트 제출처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얘가 왜 출연을 하지? 이 액계인데요. 어? 더 탱탱하고 랩도 잘 되고 흐르기도 짱이에요. 근데 얘는 약간 점토스러우면서 액체스러움이 있고 얘는 약간 탱탱스러우면서 액체스러움이 있어서 둘 다 좋은 액계인데 합치면 더 좋은 액계가 되겠죠. 탱탱함, 탱탱함이 이 층 말고 일 층이 다 간 것 같아요. 마블링 진짜 진짜 이쁘고요. 잘은 안 보이지만 진짜 이뻐요. 이, 마블링 있고 이거 죄송해요. 이게 만화책이거든요. 원래 방에 있던 건데 제 방에 공방에 있던 건데 그냥 갖고 왔어요. 약간 마블링 보이시죠? 마블링 하늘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제가 영상을 안 올렸는데 제가 영상을 안 올리는 동안에 액계를 많이 연구를 했기 때문에 오늘 한 번에 다 올릴 수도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 출처인 메론 껍질 액계. 메론 속 액계는 아직 만들지를 않아가지고 만들, 만들어 보려고는 하고 있는데 만들어지지가 아직 만들지를 않아가지고 이 층은 일단 <clears throat> 음, 진짜 점토 같은 그런 거예요. 원래는 약간 액점인데 이거는 액체예요. 얘는 이렇게 이렇게 좀 뒤로 해서 찍을게요. 이거 죄송해요. 이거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있어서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 랩은 <clears throat> 제 목소리가 좀 쉬어가지고 쫀쫀쫀쫀쫀 소리 들으셨나요? 두 개를 합치면 근데 색깔은 얘가 더 진해요. <clears throat> 네, 저 내일이면 방 개학식이라서 좀 슬프긴 하죠. 친구들 만나는 건 좋은데 방학이 끝나서 아쉽다 그래야 되나? 어차피 또 이 주 후에, 아 일주일 후인가? 또 봄방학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거는 제가 방금 만든 액괴인데 제 추천은 아니고 꿀키님 추천인 바닷속 유리 액괴인데 저는 주황색 젤리 괴물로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꿀키님은 유리, 바닷속 유리 액괴라고 지었는데 저는 뭐라고 지어야 되지? 어쨌든 유리 액괴고요. 실제로 보면 약간 주황기가 있는데 완전 흐르면은 완전히 퍼지면은 이게 완전히 퍼지면 이제 이게 완전히 하얀색이라서 완전히 흰색이라서 어 <clears throat> 그래요. 완전히 흰색이고요. 제 추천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런 액괴를 어떻게 개발하네요. 고수님들이 이렇게, 이런 거를 바라내시지. 근데 저는 이 층 액괴가 안, 안 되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되는 그런 액체 괴물이 있어요. 진짜. 어머나. 제 추천인 녹차 마블링 액괴가 물이 됐습니다. 이렇게 끈적임도 되게 좋고요. 저 왜 액괴 소개하는데 왜 이런 거 딴짓을 하지? 제가 만든 흔적은 제가 아직 물풀 정리만 안 해서 한번 쓰면은 빨리 갖다 놓는 성격이라서 깔끔하면은 깔끔해야지만 편히 쉴 수 있는. 근데 액체 괴물 만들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지만 이제 나갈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물풀. 물풀을 아직 정리를 안 해놔서 저 정리를 잘하, 정리를 잘하기보다는 계속하는 성격이라 깔끔해질 때까지. 근데 정작 책상은, 책상은 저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렇게 잘은 안 해요. 공부는 그렇게 잘은 안 하고 운동이 제가 멈췄어요. 제가 운동이나 액체 괴물 만들기에만 정신이 팔렸어가, 팔려가지고 이거는 소개할 액, 액체 괴물이 아니에요. 액괴가 아닙니다. 제가 보면, 영상을 보면은 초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는 방법이 한 개 있어요. 근데 알려드릴 수는 없죠. 초짜분들이 모르시고 할 말일 수 있는데 다른 분한테는 이제 초짜라는 얘기를 들을까봐 이거는 저만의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이라고 말할게요. 그럼 이때까지, 아, 이때까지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